반갑습니다. 이렇게 날씨 덥고 비도 오는데 나라 걱정하셔서 나오셨죠? 여러분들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저희들도 집에서 평범하게 아이들 키워주는 학부모인데요. 문재인 정부가 교육도 망치고 안보도 망치고 경제도 망치고 심지어 동성애 옹호하고 아이들이 에이즈 걸려 병들어가고 있는데 동성애 옹호하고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문재인 정부의 실책을 알리고 이래갖고 나라 망하겠다. 정말 문재인 정부 빨리 쫓아내야 되겠다 이런 마음 때문에 나왔습니다. 자, 저희들의 마음을 담은 노래를 좀 간단하게 불러볼게요. 언니 나오세요. 먼저 지금 이 시대에 가장 문재인 누굽니까? 가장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 문재인! 네, 문재인 노래 하나 불러보겠습니다. MR 준비됐나요? 예, 잠깐 제가 좀 그 사이에 말씀 좀 드려볼까요? 지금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여러분 외교 왕따 당하고, 그죠? 국방 해체되고 또 교육이 지금 거의 다 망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정말 국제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좋은 사학들을 다 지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북한처럼 뭐 탁아소를 하겠다는 건지 유치원부터 대학까지 지금 다 국가가 교육을 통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문제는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가장 강조하는 인권이 우리 국민들의 인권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 북한에서 고통받고 있는 북한 동포들의 인권도 아닙니다. 지금 탈북해서 중국에서 붙들려갖고 성노예 신세가 되어 있는 탈북자들도 위해주지 않습니다. 이미 지나간 구한말 시대에 그 위안부 문제는 그렇게 애통해하면서 지금 이 시대에 바로 성노예가 되고 있는 탈북 동포들, 탈북 여성들에 대한 인권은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모순된 문재인 정부는 정말로 국민의 인권과 국민의 안전과 국민의 재산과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정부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문재인 정부의 잘못을 낱낱이 알리고 국민들을 깨워서 나라가 더 망하기 전에 문재인 정부 하야시켜야 되겠습니다. 맞죠? 문재인 노래 됐습니까? 예, 노래 틀어주세요. MR 틀어주세요. 이거 우리가 아는 분들이 만들어 놓은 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문재인이 문제야.
문재인이 문제야, 북한 대변인 빨간 사나이, 북한 돼지 좋아해 대한민국 망치네. 문재인 문제야, 문재인이 문제야,
북한 대변인
빨간 사나이, 북한 눈치 보느라 외교 왕따 당하네. 문재인이 문제야, 문재인이 문제야, 북한 대변인 빨간 사나이 국군의 뿌리가 빨갱이라 우기네.
문재인이
문제야, 문재인이 문제야. 북한 대변인 빨간 사나이 정책마다 실패해 나라 살림 거덜내.
진보해가는 대한민국을 우리가 건져내자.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우리가 지켜내자. 문재인이 문제야,
문재인이 문제야.
북한 대변인 빨간 사나이 북한 돼지 좋아해 대한민국 망치네. 문재인이 문제야, 문재인이 문제야. 북한 대변인 빨간 사나이 북한 눈치 보느라 외교관 따라하네. 문재인이 문제야, 문재인이 문제야. 북한 대변인 빨간 사나이 국군의 뿌리가 빨갱이라 우기네. 문재인이 문제야, 문재인이 문제야. 북한 대변인 빨간 사나이 정책마다 실패해 나라 살림 거덜내. 진보해가는
대한민국을 우리가 건져내자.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우리가 지켜내자. 아줌마들이 얼마나 속이 터지면 나와서 이런 노래를 부르겠습니까? 지나가는 주민들 좀 알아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저희들 또 심각한 거는 지금 작년에도요, 부산의 한 고등학교 학생이 학교에 단체 헌혈을 했다가 자기 피가 에이즈에 걸린 걸 알게 됐습니다. 그 학생을 불러다가 물어보니까 자기가 고등학교 1학년 때 그 인터넷 동성애 포털에서 만난 동성애 남자와 딱 한 번 항문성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에이즈 걸린 것도 몰랐고 자기가 고등학교 때 에이즈 걸린 것도 몰랐던 거예요. 근데 이제 에이즈가 잠복되어 있으면은 당장은 아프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그게 면역을 떨어뜨려가지고 합병증 일으켜 결국은 죽죠. 그래서 이 고3 때 지금 공부에 열중해야 될 그 아이와 그 아이 부모님들이 완전히 멘붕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거는 그 아이가 우리가 자랄 때처럼 학교의 어떤 교련이나 보건교육을 통해서 동성애를 하면 에이즈에 걸린다는 것을 교육을 받았으면 그 아이가 그런 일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국가인권위원회가 그런 교육을 하는 게 동성애자들을 차별하는 거라고 아이들한테서 그 교육을 빼버렸습니다. 교과서에서 동성애 위험성은 빼고 동성애가 좋은 거라는 그런 옹호하는 교육만 집어넣어서 우리 아이들이 지금 위험을 모르고 동성애를 호기심으로 하다가 지금 에이즈에 걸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문재인 정부가 적극 지지하고 있는 국가인권위원회가 이 동성애를 퍼뜨리는 주범입니다. 2004년도까지만 해도 청소년 그 보호법에 아이들이 보지 말아야 될 그 금지된 조항에 동성애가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국가인권위원회 그 사람들이 그게 동성애자를 차별하는 거라고 아이들한테 금지되어 있는 동성애를 풀어버린 거예요. 허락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게 동성애 코드가 인터넷에 풀리는 바람에 인터넷에 동성애 웹툰, 동성애 포르노가 마구 범람합니다. 요즘 스마트폰 시대에 아이들이 스마트폰으로 그런 걸 다 봐가지고 동성애 포르노를 많이 봐서 호기심으로 동성애를 하다가 에이즈에 걸리고 있는 실정인데 이거를 문재인 정부가 알리지 못하게 합니다. 그걸 알리는 것을, 보건적 해악을 알리는 것을 차별이고 혐오라고 합니다. 여러분, 위험한 걸 위험하다고 알려주는 게 차별입니까? 사랑입니까? 사랑입니다. 나쁜 걸 나쁘다고 말해주는 게 양심입니다. 그거를 신기하고 입을 막고 있는 것이 양심 불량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문제를 알리기 위해서 노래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우리가 차별하는 게 아니고 정말 그 아이들 위해서라는 거를, 노래는 하지 말고요. 아, 예. 여러분, 그러면은, 예, 이 노래는, 아니, 노래, 알겠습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짧게 끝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아이 다음 세대 교육을 위해서라도 이 문재인 정부 하고 있는 정책을 우리가 그냥 눈 뜨고 볼 수가 없습니다. 교육 망치고 다음 세대 망치고 안보 망치고 경제 망치는 문재인 하야하라! 문재인 퇴진하라!
네, 우리 강정희 대표님과 우리 학부모들 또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오셨습니다. 이 비 맞으면서 노래하고 비 맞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 큰 의미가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 여러분, 언제 우리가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거 조금 서시고 오늘은 조금 짤막하게 할 테니까 오늘 메인 스피커 서울의 서경석.